안녕하십니까, 봄별 Fishing입니다. 오늘은 이쪽에 풀을 이만큼 약 가로로 2m 정도, 세로로 2m 정도, 가로 세로 2m 정도 풀을 다 날려버리고, 이쪽에 이런 이만큼 높이, 사람 키 높이까지 있는 걸 싹 날려버리고 준비를 하느라고 많이 늦어졌어요. 많이 늦어져가지고 <clears throat> 낚시는 대충 한 3시간 정도 할 것 같아서 원래는 4대 설치하려다가 3대만 일단 설치를 해놨습니다. 1번 대 보이는 정면 쪽으로는 바위가 많이 있고, 교각 쪽으로는 바닥이 완전히 돌 자갈 이런 거라서 많이 던져서 채비도 떨칠 것 같기도 한데 참게도 여기가 돌 지역이기 때문에 많아요. 많고 수문 아래다 보니까 아무래도 여기에 참게가 많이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채비 떨치는 걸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좀 소극적으로 움직이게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여기는 제가 물속에 들어가 봤던 곳이라 대충 지형은 알고 있어서 최대한 밑걸림 없게끔 잘 해서 던져가지고 장어뿐만이 아니라 다른 고기라도 걸을 수 있게, 뭐라도 찍을 수 있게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세 대 다 던졌고요. 이렇게 던지다 보니까 살살 던진다고 던졌는데 1번 때는 수문 내려오는 시멘트 콘크리트에 추가 맞고 밑으로 떨어졌고요. <laughs> 2번 때는 정면에 저기 보이는 바위 있죠, 바위 가운데 물속에 바위 오른쪽에 붙여가지고 던졌는데 일단은 밑걸림이 없었습니다. 3번 때는 그 옆에 여기 떠있는 저기 뭐라고 해야지, 개구리밥 같은 거 거기 옆에다가 던져놨는데 던지자마자 바위에 맞았고, 그 다음에 살짝 텐션 주려고 당기니까 톡톡 하면서 밑에 바위 자갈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더 당기면 밑걸림 생길까봐 일단 그대로 놔뒀습니다. 오늘 시간이 지금 밤 12시가 다 돼가지고 말씀드린 대로 3시간 정도 할 것 같고요. 원래라면 4시간 하겠는데 일단 오늘은 탐색차 자리 만드느라 늦었으니까 3시간만 하고 다음 타임에는 한 5시간, 최소한 5시간 정도는 아마 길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입질이 좀 뜸한 것 같아서 오른쪽에 이게 이쪽 교각에 붙여가지고 모서리에다가 아주 단타로 한 3m 단타로 한 대 더 쳐놨습니다. 바로 앞에 참게도 돌아다니고 하는데 아예 움직이질 않는 거 보니까 참게가 아직 활동을 할 시간이 아닌가 봐요, 지금. 참게가 당연히 다른 데 많지만 여기 있는 곳에는 참게가 있지만 조금 있다가 아마 식사 <laughs> 시간이 와갖고 그때 지렁이를 열심히 따먹지 않을까. 지금은 현재 건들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은 7월 5일 일요일에 도착을 해서 현재는 이제 월요일이죠. 월요일에서 12시 20분 됐습니다. 이제 앞으로 3시간 한 마리라도 잡아볼게요. 2번 대 입질. 오늘 한 30분 만에 첫 입질 들어왔습니다. <clears throat> 아예 안 움직이길래 미끼를 다 따먹었나 생각을 했는데 지금 입질이 참게인지 물고기인지 모르겠어요.
좀 강하게 이제 당겼는데 참게인지 이제 추가 입질이 안 들어오네요. 이번 때 아까 입질 들어왔었잖아요. 물고 있었어요. 물고 가만히 모래 속에 박혀 있었나 봐요. 미끼 가려고 꺼내니까 와, 그냥 묵직한 게 딸려오더니 봤더니 이게 걸려 있더라고요. 네, 무태장어 같습니다. 무태장어. 네, 사이즈. 저번에 잡은 것보다 크진 않은데, 네, 무태장어. 바늘을 이게 제가 조금 삼킨 것 같아요. 나중에 떼봐야겠는데 일단 담아두겠습니다. 현재 시간 1시 40분이고요. 낚시한 지 1시간 40분 됐고, 무태장어 잡은 이후로 아주 약한 입질 1번 때 한 번 들어왔었고, 나머지는 입질이 안 들어왔는데 전부 미끼를 자근자근 씹어서 따먹었어요. 딱 보니까 참게가 따먹었는데, 조금 다른 게 있다면 지금 현재 있는 곳에서 이제 바다 쪽으로 내려가면은 참게 입질도 초리대가 살랑살랑 흔들리거나 미세하게 방울 소리가 들리는데, 여기는 아예 들리지도 않고 미끼를 따먹었어요. 수면 위로 올라가도 그래도 살짝살짝 미세한 입질이 들어오는데, 여기는 아직은 위쪽이나 아래쪽보다 참게 사이즈가 좀 작은 것 같습니다. 현재 시간 새벽 3시 20분. 3번대가 밑걸림 당해갖고 풀려고 수면 위에도 올라가 보고 해봤는데 도저히 안 풀려가지고 터트려 버렸습니다. 터트리다 보니까 시간이 거의 3시가 훌쩍 넘어버렸는데요.
1번 대 수문 쪽에 붙인 거 참게 입질 외에는 2번 대나 4번 대는 입질이 영 없습니다. 그래서 채비 터진 김에 다 같이 한 번에 접으려고 하고 있고요. 어제는 제가 접고 있는데 안 잡혀서 4대 펼쳐놓고 이제 저는 이제 방울 먼저 딱 다 제거하고 그 다음에 왼쪽부터 접든 오른쪽부터 접든 접어버리는데, 접다가 어제는 한 마리 잡았어요. <laughs> 철수하는데 입질이 바로 들어오더라고요. 운 좋게 어제 한 마리 잡았는데, 그런 경우가 아주 가끔 있어요. 접다가 이제 잡는 경우가 있는데, 오늘은 입질이 너무 없어서 아마 그러지 못할 것 같고요. 오늘은 짬낚시 3시간, 3시간 반 했는데 그래도 무태장어 한 마리 잡아가지고 성공한 걸로 <laughs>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